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추석도 지나간 것 같고요. 그래서 동생들이 밭에 또 왔어요. 이거는 이제 부사인데요. 부사. 동생이 오늘 어, 약 친다고, 어, 그래서 어떤 약을 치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우야, 동생.
아, 네.
아, 이거는 또 무슨 약을 치는 거지?
아, <laughs> 아유,
<laughs> 우리 동생 여러 번, 여러 번 나왔죠, 유튜브에. <laughs> 우리 동생은 유튜브에 지금 인기 짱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동생 때문에 나도 유튜브 많이 발전했고요.
아,
그래서 동생님, 그러면 이게 지금 이제 늦가을에 이제 이게 부사인데 이렇게 약을 치는 것 같은데 어떤 목적으로 이 약을 주는 겁니까?
음, 예, 예. 지금은 이제 저기 부사, 예, 지금 엠 나인입니다.
음.
엠 나인이고, 어, 지금 약을 치고 있는데 정규 야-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이 십사 차 방제를 하고 있고요.
아, 그렇습니다.
다음번에 이제 구월 말에 십오 차 방제를 해서 마지막 하고, 이제 잎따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반사 필름 깔고, 시월 중순에 서리를 오면 서리 마치고, 시월 말경에 이 차 서리 마치고, 이제 보통 수확을 하게 되는데, 어, 그 농장주에 따라서 서리를 한 번 마치고 시월 중순에 따는 경우도 있고, 서리를 세 번 마치고 십일월 초에 따는 경우도 있는데, 그 차이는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음. 아, 그렇죠. 음. 어.
그 서리를 한 번 마치면 산도가, 어, 굉장히 강하고, 서리를 두 번 마치면 산도와 당도와 비율이 맞고, 서리를 세 번 정도 마치고 네 번 마치면은 산도가 떨어지고 당도가 많이 올라가서 굉장히 사과가 단맛이 나는, 그래서 그 농장주의 경영 스타일에 따라 틀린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최소 서리를 두 번 정도 이상 마치고 이제 수확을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 저 앞에 보면 방제 약, 약차가 있는데, 예, 지금 약차를 안 치고 왜 지금 이걸 치냐면, 이 안, 가운데는, 가운데는 약차로 치는데 이 바깥쪽 여기엔 약차가 못 들어갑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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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 보여요. 예.
그래서, 어, 좀 더 세밀하게 방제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게 약대를 가지고 이렇게 약을 지금 쳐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방제를 하고 있고요. 요거의 주 저기는 지금 이제 요 시기에 가장 중점을 줘야 될 거는, 어, 탄저병, 그 다음에 갈반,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응애, 응애가 지금 굉장히 심한데, 아니, 응애가 지금, 어, 제대로 방제를 해놓지 않으면 내년이나 이게 굉장히 좀 심하게 올 확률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응애 약도 좀 섞어서 이렇게 쳐줘야 되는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렇게 보시면, 예, 진딧물도 있는데 진딧물 약도 섞어서 치면 좋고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질문이. 음. 진딧물이 어, 어떤 게 진딧물입니까?
여기,
아이, 아이고, 이게, 이게 진딧물이네요.
예.
아이고, 참나, 이거 참, 가을에도 이런 게 발생하네요.
진딧물도 보면 두 가지입니다.
음.
지금 검정 진딧물이 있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노란 진딧물도 있습니다.
<laughs> 야, 어, 예. 아, 예, 예, 예. 두 가지 색깔이 있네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입니다.
와, 이거 처음으로 알았습니다. 또, 이런 거 보시고 또 이제 이렇게 참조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아, 많을 것 같네요. 이야, 참 진짜 멋진 거 한번 또 배웠네요.
그리고 이 시기에 또 조심해야 될 거는 장수하늘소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음. 아, 장사로서.
장수하늘소가 어, 이런 상단부에 알을 까놓습니다.
아, 상단부야. 아,
그래서 알을 깊숙이 파놓으면 얘가 어, 내년에 커오면서 점점 점점 파고 내려옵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서 점점 점점 이제 커지게, 되, 커지게 되죠.
아, 그래요.
그러면서 점점 깊이 이제 나무 중심부에 갉아먹게 들, 들어가게 되죠.
음. 아,
그러면 여기에서 나중에는 그 나무가 괴사를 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 시기에 그런 하늘소 그런 것도 예, 방지를, 예, 방지를 해야 됩니다.
음. 아, 하늘소도, 하늘소도 또 피해를 주네요. 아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몰랐거든요. 와, 이게 또 노란 것도 있고 그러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해서 이제 농약을 이렇게 살포해주고 그런 것 같네요. 아유, 동생.
예, 예.
아이, 사과나무 그렇게 많이 하고 또 그러면서 또 그 단호박도 그래 하고.
<laughs> 예.
<laughs> 참 진짜 우리 동생은 참 진짜 멋진 동생.
아, 아이고, 아닙니다.
아이고, 참 진짜 그렇게 일해가지고 돈 다 벌어갖고 어디 쓰려고 그럽니까? <laughs>
<laughs> 형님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녀야죠.
그래야죠.
겨울에 저 스키도 타러 다니고, <laughs> 보드도 타고, 맛난 것도 먹고.
<laughs> 그럽시다. 나하고 한번 스케트 그것도 하고.
<laughs> 예, 예, 예.
예, 오늘은 저 우리 동생 그 방제하는 모습, 그 늦가을에 어, 어떤 병이 있는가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동생이 오목조목 이렇게 잘 알려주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